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애지워라 너를 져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자, 신랑 신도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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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도백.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올댓스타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2023년의 첫 올댓스타입니다. 그 컨텐츠의 주인공은 바로 박수홍 씨예요. 왜 박수홍 씨를 선택했냐고요? 신혼이잖아요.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 저희 올댓스타가 직접 결혼식에 다녀오고 그 결혼식 소식 전해드렸었죠. 자, 근데 그때 저희가 좀 제한적으로 보여드렸어요. 왜냐면은 결혼식 영상을 담고 있었던 TV조선 조선의 사랑꾼 제작진에 대한 좀 예의였거든요. 거기서 먼저 좀 보여드린 후에 우리가 보여드리겠다, 이런 뜻이었죠. 일단 지난 12월 26일 첫 방송이 됐는데 시청률 6.1% 기록했습니다. 종편뿐만 아니라 지상까지 포함해서 동시간대 전 채널 1위였어요. 이 박수홍 씨의 진심이 통한 거였고 또 많은 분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축하를 해줬다는 뜻이죠. 자, 근데 이 방송을 통해서 이미 결혼에 대한 많은 게 또 공개됐고 제작진이 예고편으로 축가 부른 분들 영상도 많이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올댓스타도 이제는 여러분들께 나머지 이 결혼식 순간도 대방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쭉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축가 3대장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날 축가는 13팀이었어요. 멜로망스 김민석, 이동우, 손헌수, 김인석, 이수영, 조혜련, 가야금 연주자 안도경 씨 등등. 그 중에서 제가 현장에서 느낀 축가 3대장을 선정한 겁니다. 물론 1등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바로 박수홍 씨죠.
평생을 너와 멋진 날들.
결혼식 날 신랑이 신부를 향해 진심을 담아 부르는 그 축가를 누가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이 축가는 제해두고 나머지 12팀 중에서 3대장을 골라봤습니다. 그 첫 번째, 바로 이찬원 씨입니다. 자, 이날 이찬원 씨는 두 곡의 축가를 불렀어요. 유일하게 두 곡입니다. 왜일까요? 박수홍 씨와 함께 KBS ETV 편스토랑에 출연 중인데 박수홍 씨가 축가가 없다면서 축가를 부탁을 한 거죠. 근데 막상 결혼식에 와보니 축가가 10팀이 넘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근데 이유는 있습니다. 박수홍 씨가 이찬원 씨에게 축가를 가장 먼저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순간엔 축가가 없던 게 맞습니다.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이찬원 씨도 참 마음이 착한 게 축가가 없다고 하니까 나라도 좀 결혼식을 풍성하게 꾸며드려야겠다 싶어서 본인 스스로 축가 두 곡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그리고 준비해온 축가를 당연히 다 들려드렸죠. 그댈 만나러 갑니다와 진또배기였어요. 왜 그댈 만나러 갑니다였을까요? 이거 이찬원 씨의 노래죠. 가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쭉 한번 읊어드릴게요. 꽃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사랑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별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행복입니다. 별보다 더 반짝이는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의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이 자체로 그냥 프로포즈죠. 축가에 이보다 잘 어울린 노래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찬원 씨가 선곡을 한 거고, 이어서 진또배기였습니다.
휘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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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어성마을 어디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자같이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오이 세 마리 숫제이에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다같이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원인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풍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도백이 진도백이
분위기를 띄우는데 이만한 노래가 없습니다. 이 현장에서도 그랬어요. 이 진또배기 부분에 사람들이 다 막 따라 불렀거든요. 첫 곡이 끝나고 이찬원 씨가 진또배기 시작하면서 박수홍 씨랑 가볍게 포옹을 나누기도 했거든요. 그 다음엔 신부 신랑이 입장하는 그 버진로드에 올라서 이찬원 씨가 그야말로 무대를 장악을 했습니다.
다같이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진도백이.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신랑 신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같이 하이야히 하이야히 아히야히 아히야리 아히. 자, 우리 신랑 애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 춘다. 자, 신랑 진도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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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백.
자, 그럼 저희 올댓스타가 꼽은 축가 3대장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김호중 씨입니다. 그야말로 김호중 씨는 깜짝 등장이었어요. 박수홍 부부와 김호중 씨의 인연이요? 아니요, 없습니다. 전화번호도 모르는 사이일걸요? 그런데 박수홍 씨가 지난해 10월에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아내를 위한 곡이라면서 김호중 씨가 부른 고맙소를 열창을 했습니다. 두 사람이 힘든 시기에 김호중 씨가 부른 고맙소를 들으면서 기운을 냈다고 해요. 근데 조성현의 사랑꾼을 맡고 있는 이 이승훈 PD가 김호중 씨가 참여하는 TV조선의 또 다른 예능이죠. 이 복덩이 들고를 함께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승훈 PD가 OSEN 매체와 전화통화에서 김호중 씨 섭외 배경을 얘기를 했습니다. 박수홍 씨와의 첫 미팅 때 김호중 씨의 고맙소가 좋아하는 노래라고 10,000번 넘게 들었다더라. 마침 제가 김호중 씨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있어서 촬영하다가 얘기를 나눴다. 박수홍 씨가 결혼하시는데 축가라면 의미가 있을 것 같다 했더니 본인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이야기를 했다. 호중 씨가 축가를 서프라이즈로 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더라. 들으셨죠, 여러분? 김호중 씨가 이 축복받는 결혼식을 본인 역시 축복해주고 싶어서 서프라이즈로 축가를 자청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프라이즈로 하자고 했다. 당일날 하객들이 모두 입장한 후에 김호중 씨는 잠입하는 것처럼 숨어 있다가 안에 들어가서 축가를 불렀다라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자, 저는 당시 현장에 있었죠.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사회자를 맡고 있던 손원수 씨가 자, 이런 축가가 박수홍 씨 몰래 왔습니다 하니까 진심으로 박수홍 씨의 표정이 어리벙벙했어요. 어? 뭐지? 아니, 나의 결혼식인데 신랑이 모르는 축가가 있어? 이게 무슨 일이지? 하는 표정이었고, 제가 축가 기사를 썼습니다. 박수홍 씨 축가 이러이런 사람들이 부른대. 근데 저도 박수홍 씨한테 김호중 씨 얘기는 전혀 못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버진로드를 한번 바라봤다가 또 문 쪽을 바라봤다가 어디로 들어오는지도 몰랐어요. 축가자가 누군지도 어디에서 들어오는지도 무엇을 부르는지도 전혀 몰랐는데 전주가 흐르면서 딱 들어오는 사람이 누구? 김호중 씨였던 겁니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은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이 기쁨이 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딱 보면은 부부의 표정이 너무 감동에 어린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그 노래를 듣는 동안에 힘든 시기에 고맙소를 들으면서 서로에게 느꼈던 고마움, 그리고 그 감정이 고스란히 다 북받쳐 올라왔겠죠. 정말 그 현장에 있었던 박수홍, 김다혜 부부뿐만 아니라 모든 하객들이 행복해하는 부부를 보면서 김호중 씨에게 고맙소라고 인사를 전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반대로 김호중 씨 역시 본인의 노래를 그렇게 즐겨 듣고 또 생각해준 그 부부에게 진심을 다해 고맙다고 외치면서 노래를 부르는 분위기였죠. 자, 그럼 축가 3대장 마지막 세 번째 노래는 무엇일까요? 박경림 씨가 부른 착각의 늪, 아니 사랑의 늪입니다. 딴따단딴딴 딱 이게 흐르자마자 모두가 흥에 막 북받쳐 올랐어요. 게다가 이 노래의 작곡가 주영훈 씨도 하객으로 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박경림 씨가 무대에 오르고 막 박수홍 씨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왜냐면 본인도 들썩들썩 하거든요. 내 노래니까. 박경림만의 노래가 아니죠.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외로움 다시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 벌써 내 빠져버려 누구도 선택할 수 없는 내 마음 이제는 난 사랑을 사랑할 거야. 그건 나의
각기 다른 어떠한 사연을 갖고 또 진심을 담아서 불렀기 때문에 각각의 축가들이 정말로 진심으로 박수홍 씨의 결혼을 축하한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자, 이제 뭐가 남았죠? 박수홍 씨가 그 축가에 답할 차례입니다. 답가를 부르냐고요? 아니요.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2023년이 열렸습니다. 박수홍 씨 힘든 시기 지내고 이제 2023년 맞았는데 아직도 재판은 진행 중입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 자, 박수홍 씨의 살아가는 모습과 더불어 이 재판 진행 상황 역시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